안녕하세요. 박쩐입니다. 오늘은 긍휼이라는 책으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자를 살펴보면 저자가 두 명으로 부부가 공동 저술하였습니다. 남편 제임스 더블유 고울, 아내는 미갈 앤 고울. 두 사람은 열방사역의 공동 설립자이며 전 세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책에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내가 하나님과 그 마음에 대해서 참으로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 정말 하나님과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채우고 있는 자비와 긍휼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그분 앞에 정직히 열고 부드러우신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 있는 곳, 바로 그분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합니다. 긍휼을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 내면 깊이 감동되다라는 뜻과 타인을 위한 열망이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긍휼을 알고 받아들이기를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기초로 삶을 살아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미가엘 고울은 하나님과 이웃을 긍휼히 섬기며 살다간 몇 명의 여인들을 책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플로렌스 나이팅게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이팅게일은 병원 제도의 개혁과 간호사 전문 교육 확립을 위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글래디스 아일워더는 이십 세기에 중국에서 사역했던 조그마한 체구에 거대한 믿음을 품었던 선교사입니다. 중국에서 아픈 사람들과 고아들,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섬긴 그녀의 모습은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합니다. 마더 테레사는 인도 캘커타에서 빈민사역을 통해 이십 세기 긍휼 사역의 대모로 기억됩니다. 이 작은 여인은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헌신으로 하나님 나라에서는 거인으로 칭함받습니다. 에이미 카마이클은 오십 년 동안 인도 선교사로 있었습니다. 전 인생을 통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며 부모가 신전제물로 바친 인도의 어린 소녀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카타리나 드레셀은 백만장자 수녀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수백만 달러를 아낌없이 나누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난한 미국 현지 인디언들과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을 돕는 데 헌신했습니다. 이 책 속에 담겨있는 여인들을 미가엘 고울은 전방에 선 여인들이라 부릅니다. 사역의 최전방에서 하나님이 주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섬겼던 여인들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읽으면서 마음의 감동이 되지만 한편으로는 이들처럼 우리가 오늘 이 세상에서 긍휼을 베푸며 살아갈 수 있을지 고민해 보게 됩니다.
이런 마음을 아셨는지 책에 이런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 제 속에 더욱더 큰 존재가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저에게 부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제가 다른 사람의 삶의 변화를 불러오는 사랑과 자비의 씨를 심기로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군대에 동참해 온 나라에 걸쳐 친절의 회복이 일어나도록 진군하겠습니다. 저는 변화를 부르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아멘. 아멘. 이 기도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긍휼을 베풀어 보시면 어떨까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